I can tell wrong from right.
엄마, 저 우리 갈라진 거. 이거 봐요.
뭐야 그게?
돌멩이.
맛있어?
그러게. 엄청 많이 들어있어. 엄마 거. 맛있어?
이건 엄마 거야.
엄마 거야. 어. 한 번 더 먹을래?
지나무, 지나무, 지나무. 사람이 아직 남았어. 가보자.
응, 가보자.
여긴 뜨겁다.
이거 뭘 샀어?
가자. 가자. Come on. 자리. 쫀득 쿠키를 생각하고 있고 지금.
좀 쉬었다 먹을래.
응, 쉬었다 먹어. 이거는 희야 거. 이건 결이 형아 거야. 희야 알았지? 응, 이거는
따줬어.
이거 받치고 먹지. 그게 바닥에 뭐냐 그게.
저기야. 얼음이 아직도 있다. 그렇지, 애월. 안녕하세요. 어? 어떡할래? 저 따뜻한 거 먹자.
그러지 않을까?
유니콘이. 자기야, 희야 엉덩이 같아. <laughs> 희야가 안 일어났겠지?
응.
자기야, 냄새 엄청 좋아. 냄새 진짜 좋아. 희야, 빵 먹자. 희야, 이거 빵 봐봐. 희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와, 이게 뭐지? 맛있겠지? 희야 혼자 다 먹을 거야? 같이 나눠 먹자.
혼자 다 먹을 거?
어. 자기 왜 안 먹어? 자기 거야, 다 먹어.
하나 먹어. 반띵해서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이거 먹을 거? 알았어, 먹지 마. 엄마 아빠 나눠 먹을게.
짠.
하고.
응. 결이가 앉을래, 여기.
어, 우리 알았어.
아, 여기 앉아야지, 결이?
우리 뭐 먹을지 고르자. 가서.
결이 뭐 먹을래?
응. 이거, 빨간 거랑 딸기랑 저거.
아니, 하나만 골라야 돼.
하나만 골라.
하나만.
저거.
하트트리?
이거? 트리?
어.
알았어.
응.
희아는? 희아는 딸기래. 토리?
그냥 딸기?
어.
세종이랑 하트트리?
응. 감사합니다.
오빠, 키가 안 커.
희아가 먹어보자.
이렇게 해서 먹어.
엄마가 잡아줘. 이 유리컵이라서. 헉, 희아 입술 왜 이래?
왜? 피나?
어.
아, 여기 터졌나 보다. 부딪혔나 보다.
아까
결아. 결이도 신발 벗고 올라와서 먹을래?
응.
신발.
크림.
크림 있대.
안에 뭐가 있어? 우와.
먹고 싶어.
먹어. 어서 먹어.
먹어.
희아.
아빠, 이건 뭐지?
결이.
같이 싶어.
응. 이거 빼줄게. 먹고 여기다 받쳐놔.
응.
먹어. 먹어.
신기해.
응. 그러니까 아빠. 옆에가 찢어져가지고 입 옆에 엄마.
빵 묻어요, 여기.
응, 맞아. 일방 묻었어, 그지?
크림베리.
어, 이모가 우유 주시고.
그냥 이건 먹고 싶어.
이거는 안 먹을 거야 이제?
아니, 이거랑 같이 먹을래.
이따 먹을 거? 어, 그래, 이거 좀 이따 먹어. 그럼.
크림베리 있었어, 크림베리.
크랜베리가 있었어?
뭐 이거 크림베리예요?
어, 그런 것 같은데? 야, 결인 크랜베리도 알아?
아!
정희.
야, 야, 정희 아빠 봐봐. 안 혼낼게, 아빠 봐봐.
말도 안 되네.
희야, 카페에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소리 지르면 안 돼.
응.
음.
네, 해야지.
네, 응. 네. 내일이 더 좋은가 봐.
결이 뭐해?
아빠 이거 봐요. 난 맞추고 있어.
가봐, 결이도.
치아가 가려서 안 보였어요?
아니야, 다 보였어.
아니야!
어? 나가야겠다.
어디?
어.
응.
Gave you the benefit of the doubt. It took me a while to figure out that you knew exactly what you were doing. Can't believe I was that naive to let all the blame fall right back on me when it was all a part of your scheme. It was all a part of your scheme.